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이 영화가 더 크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가 좀 그래도 이관이 저희 무대인사 마지막 관이라고 해서 시간 좀 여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신영이라든가 다현이라든가 소민이 다 승원이까지 인사말이 길어질 수 있도록 <laughs> 여러분들이 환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전력질주에서 강승열 역을 맡은 이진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차도 많이 막힐 텐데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영화를 찍을 때 정말 무더위 속에서 땀이란 땀은 다 흘리면서 정말 열심히 찍었거든요. 즐겁게, 재미있게 저희가 담으려고 했던 청춘, 인생, 사랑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독님께서 저한테 이런 문자를 주셨어요. 이제 곧 결승선이 보인다 해주셨는데 이 영화를 보시고 저희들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께서 결승선이 다시 기점이 되어 새로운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력질주에서 임지은 역을 맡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인데 이렇게 캔디봉이 많이 보이니까 너무너무 든든하고 진심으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찍었는데 저희 영화 보시면서 여러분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오늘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력질주에서 장근재 역할을 맡은 윤섭입니다. 저는 이게 첫 영화 데뷔인데요. 영화 데뷔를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할 수 있게 되어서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배우분들, 선배님들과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